바울 사도는 복음의 불모지였던 고린도 지역에 들어가서 심혈을 기울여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될 만할 때 새로운 선교 개척지를 찾아서 고린도 지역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새로운 선교 개척지를 찾아서 고린도 교회를 떠난 직후에 거짓 스승들, 거짓 교사들, 거짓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슬그머니 들어왔다. 이 사실은 우리가 여러 번 묵상한 바가 있고 또 나누었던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슬그머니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바울이 없는 틈을 타서 바울 사도를 비방하고 자신들의 교훈이 새로운 교훈이고 진짜 교훈이고 뭐 진복음, 순복음, 참된 복음, 새로운 복음, 그렇게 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다른 복음으로 이끌었다는 것이죠. 다른 복음으로 유혹한 것이죠. 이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은 각종 오류와 죄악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었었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안에 들어와서 자신을 비방하는 거짓 사도들과 거짓 스승들로부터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려고, 그리고 사도로서의 자신의 권위와 복음을 변호하기 위해서 어리석고 무익한 일이지만 부득불 자랑을 하겠다고, 자랑하는 사람은 어리석고 무익한 사람들이지만 그렇게 어리석고 무익한 사람이라는 말을 들을지라도 뭘 하기 위해서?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사도권을 방어하기 위해서 나도 어리석은 자가 되고 나도 무익한 사람이라고 여김을 받는다 할지라도 내가 자랑하겠으니 내 자랑하는 것을 용납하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여러 번 묵상하게 되었고, 또 오늘 본문 말씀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스스로 어리석고 무익한 자가 되겠다고 하면서 자신을 자랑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고린도 교회에서 거짓 사도들이 참 사도가 되고 바울 사도는 거짓 사도가 되어져서 고린도 교회로부터 버림받을 처지에 놓인 그런 상태였기 때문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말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다 뒤집어 쓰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어리석다고 이야기하면서 자랑하지 않겠다, 자랑하는 것은 무익한 것이다, 그렇게 해왔으나 어쩔 수 없이 자기 변명을 해야 되는 시간이 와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자랑을 하겠는데 그 자랑도 연약한 것, 육체의 가시, 또 사도로서 하나님께 주신 뭐 그런 각종의 은사와 능력 이런 것들만 내가 하나님 앞에 자랑하고 고린도 교회에 자랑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 하는 거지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구속의 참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는 달리 거짓 사도들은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소위 다른 복음을 퍼뜨린 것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다른 복음을 퍼뜨렸습니다. 거짓 사도들의 이런 획책에 의해서 극히 뭐 일부분의 성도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들은 바울의 사도권과 사도적 그 일, 그것들을 부인하고 부정하고 그리고 공격하고 그런 일들이 고린도 교회에서 발생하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무엇보다도 먼저 자신의 사도권을 확립해서 자신이 전한 복음이 더 이상 훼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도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싫어하는 일이지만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라도 자기 자랑을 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된 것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억지로 나를 그렇게 시킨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어리석은 자처럼 자기를 자랑하기 전에 바울의 사도직과 그의 진실한 사역자로서의 위치를 굳건하게 지키고 인정하고 그랬다라고 한다고 하면, 그래 주었다고 한다고 하면 바울이 구태여 어리석은 사람처럼 무익한 사람처럼 그렇게 자랑하는 일을 했지 않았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은 가만히 들어온 거짓 사도들에게 미혹이 되어서 그들이 바울을 공박하고 그들이 바울을 비방했을 때 바울의 변호인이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침묵했고 오히려 동조했습니다. 그것이 바울의 마음을 어떻게 보면 서운하게 했고 안타깝게 했고, 어리석더라도 내가 이제는 나를 드러낼 수밖에 없는, 내가 고린도 교회에서 했던 일들을 내세우고 밝히고 자랑할 수밖에 없는, 자랑이라는 방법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다. 이것은 내가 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억지로 나를 그렇게 만든 것이다, 시킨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 사도의 자랑 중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서의 증표인 네 가지에 관한 것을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진정한 사도가 되는 네 가지 증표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네 가지, 그것은 모든 참음, 표적, 기사, 능력을 행한 것, 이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거짓 사도들보다 더 정말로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우월하고 능력 있게 실제 네 가지 증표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서 일했고, 그래서 태어난 것이 고린도 교회고, 그런 영향력에 의해서 성도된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다 하는 것이죠. 첫 번째로 바울 사도가 사도의 증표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모든 것을 참음이다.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참고 인내했습니다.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참음은 어려운 조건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일에 남아 있는 것입니다. 도망가지 않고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모든 것을 끝까지 참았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두 번째 징표는 표적이라고 했습니다. 이적과 표적은 사람들의 이성과 판단으로 볼 때에 이해가 불가능한 놀라운 일, 이상한 것이라고 여길 만큼 그런 것을 신의 이름으로 행하고 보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이적이라고 하기도 하고 표적이라고 하기도 할 것입니다. 주님은 복음을 전하는 바울 사도에게 복음과 함께 많은 이적과 많은 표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바울이 가는 곳에는 이적과 표적이 끊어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세 번째 사도된 징표는 기사였습니다. 기사는 사람들이 이성과 판단으로 볼 때 이해가 불가능한 놀라운 일, 이상한 것, 구별된 것, 분리된 것, 그런 뜻입니다. 즉 경이, 전조, 징조, 기사, 기적, 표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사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산 거지요. 성령이 바울을 동역자 삼아서 바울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증표는 능력을 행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능력을 행한 것은 바울을 통해서 나타내신 하나님의 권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으로 놀랍고 희한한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막중한 권위와 임무를 위임받은 사도임을 증거하기 위해서 때로는 신비한 능력을 나타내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은 바울 사도가 사도임을 입증하는 표징들이었다 하는 것이죠. 바울 사도는 이런 것들을 고린도 교회에서 행하였고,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이런 행적을 보고 마땅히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고 어떤 거짓된 선생이 등장하여서 다른 복음을 전할지라도 바울을 배신하거나 바울의 전한 복음을 경히 여겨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 정도의 모든 것을 참음, 표적과 기사와 능력 행함을 바울을 통해서 경험한 그런 고린도 교회라고 하면 누가 슬그머니 들어와서 신비로운 이야기를 하고 신비로운 무슨 행위를 하고 미혹을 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들을 구분해내고 그들을 오히려 배척하고 바울을 옹호하고 지키는 그런 일을 마땅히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이 했어야 옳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고린도 교회에서 이마만큼 바울의 사도된 표징들을, 표적들을 나타내고 행하고 그렇게 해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고 형성되고 고린도 교회가 자랐다고 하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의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구분할 줄 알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외적인 자랑을 따라서 거짓 교사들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바울을 배척하는 일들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바울 사도가 사도됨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신을 자랑하는 어리석은 일을 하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네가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끌려서, 어쩔 수 없이 너희가 강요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하고 말씀하신 것이죠.
11절 한번 보세요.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자랑하게 된 것, 그것은 바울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가 시켜서 억지로 한 것이다 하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랑하기를 싫어하는 거지요. 바울은 그것이 육체적으로나 또는 영적으로나 또 그가 행한 업적으로나 실적으로나 공적으로나 그 어떤 것으로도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고 싶지 않은 거지요. 다 분토로 여기려고 했는데 자랑이라는 그것을 선택해서 고린도 교회에 자랑하지 않으면 거짓 스승들에게, 거짓 사도들에게 홀랑 넘어가 가지고 바울은 잊어버리고 거짓 복음에 의해서 죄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복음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강요된 자랑을 할 수밖에 없었다. 네가 살래 자랑할래, 그래서 살려고 자랑했다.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는 데 인색했고 그것에서 속히 떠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자랑이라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행하게 된 것, 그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가 억지로 시킨 것이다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예, 바울 사도의 자랑은 바울 사도의 책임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고린도 교회의 책임인 거지요. 그렇게 만든 책임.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사실은 어떻게 어떤 사도로 어떤 일꾼으로 만드느냐, 그것은 교회의 영향이 커요. 사실은 교회가 기대하는 것을 사역자는 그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렇죠. 교회가 싫어하는 것을 구태여 사역자가 할 이유가 또 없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행하게 된 것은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고린도 교회가 억지로 시킨 것이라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거짓 교사들의 꾀임에 빠져서 사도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인 것을 밝히려다 보니까 자랑 아닌 자랑을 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교회나 성도들은 세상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나 자랑하는 그것을 똑같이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세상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세상적인 그런 일들, 그것을 요구하면 안 됩니다. 목회자는 목회적인 일을 잘하면 되는 것이고, 신령에 속하여 있는 하나님의 일을 성심성의껏 다 하면 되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그런 자랑이 아닌 신령한 자랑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다행이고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적인 기준으로 똑같은 세상적인 그런 것으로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요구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만약 그렇게 요구하게 되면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일, 그 사역을 하는 대신에 세상 사랑을 얻는 일에 마음을 쏟게 되고 시간을 투자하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되고 거기 집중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힘, 능력, 권력, 지식 뭐 이런 것들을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이 기대한다고 하면 그쪽으로만 관심을 갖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오직 하나님의 일에 마음을 쏟도록 하나님 사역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사역자의 표, 사역자의 표징, 그것을 요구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사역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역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목회자는 그냥 기도하고 말씀에 전념하면 되는 것이지, 나머지 신경은 그럼 교회가 써야 되고 교인이 써야 되는 것인데, 목회자가 다른 것 신경 쓰다 보면 기도하지 못하고 말씀 묵상하지 못하고 기도를 공허하게 하고 말씀 전파를 공허하게 하고 그러면 되겠냐 이게지. 근데 성도들이 결국은 교회가 목회자로 하여금 신령한 것에 사도의 증표를 위한 거기에 심혈을 쏟지 못하게 하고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것에 심혈을 기울여서 신경 쓰도록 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또 그렇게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어리석은 일에 힘을 빼지 않고 하나님의 사역자의 표징을 위해서만 신경 쓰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더욱 효율적으로 하도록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결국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가 교회에서 얻고 싶은 게 뭔데? 교회에서 얻고 싶은 것이 무슨 세상 뭐 그런 힘도 아니고 능력도 아니고 뭐 그런 뭐 유익도 아닐 것이고, 교회에서 성도들이 얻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얻고자 하는 것이고 신령한 은혜와 위로와 소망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고 나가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세상 일을 잘하려고 하는 것이지. 그래서 억지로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또 자기를 공격하는 사도직을 비방하는 그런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서 자신을 지키려다 보니까 원치 않았지만 억지로 무익하고 그리고 어리석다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랑을 하는, 바울이 원치 않는 일이었고 효율적이지도 않고 유익하지도 않았지만 그런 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아, 교회가 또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것은 요구하거나 시켜서는 안 될 일이다. 그걸 좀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 오직 교회를 위해서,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묵상하시고 풍성한 말씀의 꼴로 우리를 좀 기름지게 먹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됩니다. 우리는 그 힘을 가지고 나가서 우리가 씩씩하게 세상을 이기면서 전도도 하고 하나님의 일도 하고 선한 일도 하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힘쓰겠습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마음의 각오를 좀 하고 그 목회자를 바라봤을 때 그런 모습으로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좀 보았으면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유익하고 교회와 성도들은 교회로서 또 성도들로서 또 유익하게 되는 그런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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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